세종지방법원 건립 사업이 속도를 내는 가운데 같은 부지에 계획됐던 검찰청 부지는 검찰 폐지 논의와 맞물려 계획 자체가 멈춰선 상태인데요. 대신 새로 신설될 가능성이 있는 공소청을 세종에 두자는 주장이 나오면서 사법 기능까지 갖춘 행정수도 완성에 마지막 퍼즐을 채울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오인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종시 반곡동에 위치한 팔만 사백 제곱미터 규모의 법원 검찰청 부지입니다. 세종지방법원을 만들기로 하고 올해 정부로부터 설계 예산 십억 원을 배정받았습니다. 행정중심 복합도시건설청은 지난달 말 설계 공모를 위한 용역 업체를 선정하고 이 분기 중 설계 공고를 낸 뒤 하반기 기본 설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어 이천이십팔 년 착공, 이천삼십일 년 삼월 전까지 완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이같이 속도를 내는 법원과 달리 검찰청 부지는 계속 빈 땅으로 남을 처지입니다. 오는 시월 검찰 폐지가 확정되면서 세종검찰청사 계획 자체를 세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실제 이번에 반영된 예산에도 법원 설계만 계획됐을 뿐 검찰청은 계획에 없습니다. 이런 가운데 검찰 폐지 이후 신설되는 공소청을 세종에서 개청하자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공소청은 수사와 기소의 검찰 역할 중 기소 기능만 따로 분리해 수행하는 조직입니다. 팔십 년 동안 서울에서 뿌리내렸던 검찰 권력을 확실히 개혁하기 위해선 분권의 상징인 세종에 자리 잡아야 한다는 구상입니다.
기존의 서울이라는 공간에서 벗어나 세종, 새로운 공간에 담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야 관행과 문화, 네트워크 이런 것들이 바뀔 수가 있다라고 봤습니다.
법무부와 대법원의 세종 이전도 언급되는 상황에서 준사법기관으로 불렸던 검찰, 그리고 그 후신인 공소청이 세종에 들어설 경우 대통령 세종집무실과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과 함께 입법과 행정, 사법 기능을 모두 갖춘 행정수도 완성의 조건을 갖춘다는 평가입니다. 최민호 세종시장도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공소청이나 검찰청 문제는 아직 논의 중에 있어서 이 논의가 끝나서 어떤 기관으로 확정이 되는지에 따라 좀 변동이 있겠습니다만은 그건 당연히 그런 국가기관도 와야 된다고 생각하고.
행복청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공소청 신설이 확정되면 검찰 부지 활용과 공소청 건립, 관련 설계 예산을 두고 기획예산처 등과 논의할 계획입니다. 다만 이게 본원 신설일지 지역 공소청일지 정해진 건 없습니다. 정치권에서 공소청 설치법을 두고 갑론을박이 이어지는 가운데 세종 이전론도 함께 논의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TJB 오인균입니다.
안녕하세요. TJB 앵커 유지수입니다. 오른쪽에 구독 버튼 보이시나요? 더 많은 뉴스와 소식 궁금하시다면 버튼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